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어제 26일 날 모집 공고를 내고 오늘 모델하우스 오픈을 했습니다. 현장 방문을 11시쯤 했었었는데 엄청나게 줄이 많이 서 있었습니다. 약 70m 정도 줄이 서 있었고 차도 많이 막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현장 스케치 한번 보여드리고 이편한 세상 퍼스트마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덕역 이편한 세상 모델하우스 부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모델하우스 오픈을 하다 보니까 줄을 많이 서 있습니다. 모처럼 만에 대구에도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가는 현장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의 가장 큰 특징은 발코니 확장 무료와 전체 공급 금액의 60% 내에서 중도금 무이자 혜택 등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 비용만 합하더라도 꽤 많은 비용을 세이브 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 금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9타입입니다. 59타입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되는 것은 3억 9,150만원이 되겠습니다. 최고 가격은 101동 1, 2호 라인의 21층이 4억 4,735만원이 되겠습니다. 4억에서 4억 8천 사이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동호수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84A 타입 223세대가 분양을 하게 됩니다. 6억 3,440만원에서 6억 8,156만원 사이에 가격 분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4B 타입은 400세대 분양을 하게 됩니다. 분양 금액은 6억 654만원에서 6억 3,859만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호수에 따라서 달리 보시면 됩니다. 84C 타입입니다. 7세대 분양을 하게 되는데 분양 금액은 6억 3,336만원에서 6억 7천 정도 분양 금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발코니 확장 비용과 중도금은 무이자 대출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는 남구 대명동 2017-2번지 1호에 들어서게 됩니다. 바로 앞에 명덕 네거리가 있습니다. 지하철 1호선, 3호선 더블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반월당까지도 도보로 약 10분 정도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2층, 지상 35층, 총 17개 동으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총 1758세대 중에 이번에 일반 공급으로 1112세대가 분양을 하게 되겠습니다. 입주는 26년 1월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2289대 1로서 약 1.3대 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게 되면 어제 모집 공고가 나오고 오늘 모델하우스 오픈을 했습니다. 10월 7일 날 특별 공급, 10월 8일 날 1순위 청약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10월 17일 날 진행이 되겠습니다. 평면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면 84A 타입은 판상형 구조가 되겠습니다. 84B 타입은 타워형 구조이며 84C 타입 역시 판상형 구조로 배치가 되겠습니다. 이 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의 가장 큰 특징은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중도금 전액 무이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계약금 정액제가 되겠습니다. 이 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는 더블 역세권에다가 분양금액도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서 1순위에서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청약통장에 가입을 하신 이후에 청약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